안녕하세요. 집블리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송정바다 앞에 분양 중인 더폴디오션 주상복합 현장에 왔습니다. 내부 먼저 소개할게요. 가성비 좋은 59 타입입니다. 24평형이고요. 신발장에는 팬트리 공간고 있어요. 현재 동호수 지정 가능한 선착순 분양 중이고요. 15층 이상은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59 타입은 남동향 배치이고 포베이 판상형이에요. 거실과 주방 모습이고요. 주방 식탁 옆은 전체 수납장인데 홍보관의 기둥 때문에 막혀있는 점 양해 바래요. 포베이 남동향이라 집이 밝고요. 주방은 인덕션 주방 TV가 있어요. 분양가는 3억 8,400만원부터 최고 4억 5,200만원으로 층별로 차이가 있어요. 현재 계약금 5%만 내면 계약 진행이 가능합니다. 안방 모습이에요. 앞베란다가 있고 안방에 화장대와 드레스룸 부부 욕실까지 모두 있습니다. 24평형에는 화장대 없는 곳은 항상 아쉬웠는데 있어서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송정 더폴 디오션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건 59 타입 같아요. 공간이 잘 빠진 것 같네요. 안방 외에 자녀방이 2개가 있고요. 한쪽 방은 넓은 방이고 한쪽 방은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에어컨과 발코니 확장비는 별도이고요. 확장비는 2,240만원으로 224만원 계약 시 선납입니다. 여기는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송정에서는 처음 지어지는 주상복합 아파트이네요. 현재 동호수 지정계약금 5% 중도금은 무이자 고요 전매는 2025년 6월에 가능합니다. 더폴디오션은 세대수가 많지 않은 해도 커뮤니티 시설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피트니스 센터, 북카페 그리고 옥상에는 옥상 정원도 조성될 거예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15층 이상의 라인별 송정바다오션입니다. 잠시 보시고 84타입 보러 가요. 84타입은 현재 모델하우스에 84A 타입 2베이 타워형이 마련되어 있어요. 59보다 훨씬 넓은 팬트리가 있고요. 현관 입구 맞은편 작은 방부터 와봤어요. 붙박이장이 있고 방들이 조금씩 더 큰 게 느껴지네요. 작은 방을 나와 복도에 또 넓은 팬트리가 하나 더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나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 뒤로 수납장이 또 있네요. 주방은 기본 냉장고 자리 2개가 비워져 있습니다. 주방에도 창이 있고 뒤로 넓은 세탁실이 있네요. 8차 타입은 현재 보시는 타워형과 포베이 판상형이 있고요. 고층은 모두 송정해수욕장이 보이는 라인에 배치되어 있어요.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에 역시 앞베란다가 있고 넓은 모습입니다. 깊은 드레스룸이 있고요. 부부욕실 화장대가 있어요. 분양가는 5억 5,400만원에서 6억 5,500만원까지 층별로 상이하고요. 84타입 유니트는 용호동에 있습니다. 마지막 자녀방 모습입니다. 송정에 거주 계획 있으시면 송정홍보관 오셔서 상담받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바로 근처에 이렇게 현장도 있으니 현장도 꼭 보시고 언제든 문의주세요.